그래서 이거 4,500원짜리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설치해가지고 막 배트맨처럼 멋있게 하면 좋을 것 같다고. 그렇지 않나? 나만 그런가? 그다음에 이제 데빈이 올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지? 데빈이 올 때가 됐는데 책 읽고 있으면 올 거라 생각했는데 안 오네. 나 연기 쩔지? 나 연기 존나 잘해. 데빈이 올 때가 데빈아, 데빈아, 데빈아! 데빈 왜 저기서 연주하고 있어? 내 문 안 열어줬나? 기다려봐. 야, 데빈! 그래, 데빈 착하다. 안 가고 여기서 오라고 부르기. 기다려봐. 온다, 온다. 안으로 들어오라기.
Oh, Sator Kegley.
게이트 열기. 야, 열었어. 야, 대박! 야, 열 수 있어. 대박. <laughs> 대박이다. 야, 열었어. 와라. 안으로 들어와, 이 새끼야. 들어와. 이 바보. 야, 대박. 이렇게 열 수 있네. 완전, 완전 내가 수동이구만. 내가 해야 되는구만. 나 뭐 하고 있어? 내려오고 있지. 아, 근데 이사 오길 참 진짜 잘한 것 같아. 데빈한테 결혼하자고 고백해야지, 내일. 내일 어차피 토요일이라서 일 안 가지 않을까? 데빈이 직업이? 잠깐, 내가 데빈 직업을 모르네? 베스트, 아, 맞다, 알지. 베스트 보이.
Esmaria.
나 데빈이랑 약혼했으니까 둘만의 결혼하기는 아예 그냥 두 명이서만 결혼하는 거야? 근데 나 임신, 지금 나 한 개월수가 엄청난 것 같은데, 지금? 이제 데빈 들어오면 닫기. 와우! 잠깐만, 파티가 내일 예약할 수 있나 봐야겠다. 예약할 수 있나? 파티 예약해야지. 시간 없으니 둘만의 결혼하기 하라고? 싫은데? 나는 다 같이 할 거야. 잠깐만. PM으로 하고 내일 되는 거죠, 이러면? 결혼 파티. 내일 토요일이니까 토요일 한 신물 배달부. 응, 배달부 우리 집에 들여가지고 나중에 같이 파티하면은 한 7시 이러면 6시? 6시 할까? 나 결혼식 몇 시 하는지 모르는데 잘. 아, 나 다음 주에 나 결혼식 가는데. 아는 오빠 결혼을 해서. 잠깐만. 야, 6시. 6시에 그냥 밤 12시 잠깐만 지금 12시 11시 밤이지. 그럼 아침 11, 6시 한 7시 7시 하자. 밤 7시 정장.
점심때 하긴 하는데 그냥 이렇게 하면 되겠지? 친구 및 이웃, 동료. 왜 나 친구랑 막 동료가 없지 나? 다 친한 사람이 별로 없는데. 잠깐만, 결혼식에 얘도 초대해? 얘는 제가 이렇게 결혼하는 거 맞죠? 근데 이렇게 결혼하는 거 맞아? 난 스나이더, 일단 뱀파이어들은 초대 안 할게요. 놀랄 수도 있으니까 애들이. 벨르. 그래, 어딨냐 얘. 그 뭐야, 그 별 5개짜리 있는 애. 별 5개 있는 애 어딘지? 왜 걔가 안 보이지? 나 인형 끊었나? 아, 매추 찾았다. 이렇게밖에 초대가 안 되네. 그러면은 뺄 애가 얘랑 안 친하네. 빼고. 좀 친한 애랑 그래도 해야지. 얘가 됐나? 됐다. 그래, 신문 배달부도 내가 초대했어. 친하니까. 우리 집에 올 거잖아, 맨날. 어! 중요한 애를 안 했잖아. 잠깐만. 그럼 얘랑 안 친하니까 얘 빼버리고. 됐다. 오! 됐다. 예!
Gabdi, Flogdi, Meskova.
멋진 파티 열기. 그다음에 스타 참여하기 하기. 오, 됐다. 어딨어? 우리 데빈씨? 야, 데빈 어디 갔냐? 데빈? 야, 데빈한테 키스, 야, 대박. 왜 또 저래? 새집 오자마자. <coughs> 신문 배달부는 우리 집에 와서 그냥 밥만 먹네. 밥 먹으러 왔나봐, 우리 집에. 포옹하기. 묵고 가실래요?
Marza.
아, 이것도 떴네. 아이고.
So.
Ravia Vesh.
키스를 해줘야 돼. 또 이거 행복 포인트를 얻으려면.
Me
제가 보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어쩔 수가 없어.
Mm-hmm.
결혼하기 눌러야 돼, 이거? 네, 나중에 누르면 되죠, 이거. 결혼하기.
Good thing to
아, 지금 완전 잠 오는데, 근데? 지금 문제인데? 왜 키스하기 안 됐냐?
Mm.
키스 바뀌네. 와, 대박. 이제 얘가 스킨십 알아서 해. 내가 맨날 했었는데.
Mm. Mm.
얘 뭐지? 뷔페 테이블? 야, 돈도 많은데. 돈은 많은 게 아니라 좀 쪼달린데? 돈 없는 거 아니야? 파티 열었는데? 기다려봐. 이거를 어디에 열면 좋을까? 여기? 테이블.
이러면은 여기로 되는 거지? 잠깐만. 이러면, 아니 왜 반대로 안 돼? 내 손이 장인가? 됐다. 됐다. 여기 말고 여기다 하는 게 나을 듯? 너나 나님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결혼하기 하고 파티해야 된다고? 일단 한번 눌러보자 한번.
Oh. To Zorba.
맞나? 야외가 편할라나? 하긴 나 집도 넓은데. 여기 완전 넓네. 여기 오디오 설치하자. 오디오. 여기 의지해야 된다고? 내가 알기로는 내가 심즈 했을 때 어땠냐면 이거를 그냥 설치해 놓으면은 그냥 알아서 막 여기다 식탁 같은 거 설치하면은 그냥 먹던데 거기 앉아서. 그래서 식탁을 하나 더 사야 되네 지금. 존나 큰 걸로. 제일 큰 걸로. 기다려봐. 너무 비싼데 잠깐만. 아, 거덜나겠어. 근데 한 번밖에 없는 결혼식인데 돈 많이 쓰지 뭐. 의자 필요 없어? 기다려봐. 나 근데 나 의자 있잖아. 어차피 집에서 갖고 온 거. 몇 개 설치해두자. 어때? 괜찮지? 됐다. 다리 아픈 사람은 이렇게 먹으면 돼. 여기도 있네. 우리 집에 의자 많아. 의자 몇 개 빼오면 돼. 봐봐. 여기도 있고 여기도 하나 있었거든요. 여기 의자 하나 몇 개 빼오면 돼 그냥. <laughs> 이거 빼오면은 우리 집에 의자 많으니까. 그리고 여기도 하나 있잖아. 여기 봐봐. 여기도. 아니 잠깐만. 의자 어디 갔지? 잠깐만. 잠깐만. 근데 의자. 아, 깜짝이야. 여기 있네. 이걸 다시 갔지? 움직이기 힘들어. 잠깐만. 이렇게 해야겠다. 여기 해놓고. 아, 빨간 선은 심즈 지금 편집 모드라서 그래요. 구입 모드. 이 정도면 뭐 된 것 같고. 오디오 있나, 야? 오디오? 잠깐만. 여기다 쉬라고 막 이렇게. 쓰레기통. 막 이렇게 막 해주고. 막 이렇게 테이블 막 이렇게 해주고. 어때? 괜찮지? 해주고. 야, 냉장고도 해줄 거야. <laughs> 야, 여기 냉장고도 해줄 수 있어. 카운터 막 이런. 좀 멋있게 막 이렇게. 예, 막 이렇게. 쩐다, 쩐다, 쩐다. 이렇게. 쩔어, 쩔어. 그다음에 또 해야 되는 게, 없는 듯?
얘 일 안 가지? 희롱당하기. 야, 스킨십이구나. 키스가 아니라.
Slurp Gabi. <laughs>
Gnawa.
스킨십 갖기. 잠깐만, 나 관찰 좀 할게요. 좀 배워야 돼가지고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서 좀 심즈 보고 배워야 되거든요.
Squadgy. Mm. Mm. Mm.
<laughs> 심즈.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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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h-huh.
저렇게 하면 되는 건가요?
Asipto.
아, 저렇게? 일단 화장실 갔다가 배가 고파 또. 남은 음식 먹지 말고 아침 식사를 차리자. 아침 식사는 맨날 저런 거밖에 없냐? 뭐이지? 아이스크림과 스파게티? 하나만 해도 되지. 아이스크림 먹자. 야, 엘리베이터 대빈이 사용한다. 야, 집안에 엘리베이터 있거든요. 저희 집안에. 대빈 위에 가나? 왔다, 대빈. 뭐하지? 얘? 자나? 피곤한가? 자네. 3층을 우리 방으로 해야 되나? 이게 좀 애매하네요, 많이. 그치? 많이 애매한데. 3층을 만약에 해놓으면은, 원래는 그냥 여기다가, 애기 방도 해야 되는데, 운동기구를 치우고 여기다가 애 방도 같이 해야 될 것 같아. 어렸을 때는.
Mm.
1층을 아이 방 하라고? 원래 이거 있잖아. 이거 이름 까먹었다. 기다려봐. 여기. 이거, 요람, 그래. 이거 할 때는, 이거 쓸 나이에는 각자 방을 해주면 안 돼. 왜냐면 얘가 많이 울기 때문에 손이 많이 간단 말이야. 근데 이거 이쁘다. 근데 심포인트네. 이쁘다, 이거 되게. 근데 심포인트야, 이거. 봐봐. 심포인트 진짜, 씨. 이거 스파게티도 먹어야 되나?
Mm. Mm-hmm.
왜 안 이루어지지?
Larg! Nep! Gola! Whiff?
스파게티도 있나? 스파게티는 만들어 먹어야 되는 거야? 아니, 스파게티도 먹어야 되나봐, 지금. 스파게티 없는데? 잠깐만. 시청하기 말고 자야 될 듯? 일단은 데빈 옆에서 자야겠다. 데빈 윗, 여기서 잠자기. <clears throat> 근데 이거 포기해야 되겠다. 스파게티가 없어서.
뭐지? 이거 왜 뜬 거야? 이거 왜 떴어, 이거? 야, 애기 낳기 또, 야, 결혼식 해야 되는데, 야, 잠깐만. 야, 나 결혼식 오늘이야, 미친. 뭔 애를. 아, 야, 미쳤다. 야, 이거 미쳤다, 이거. 어떡해. 야, 어떡해. 야, 결혼하기 전에. 야, 잠깐만. 야, 오늘 결혼식인데. 야, 잠깐만. 나 오늘 결혼식이야.
No, Bobbin! Utzenpine!
야, 나 잠깐만. 야, 내 결혼식 가야 야, 미친 데뷔는 안고 가야지, 이 새끼. 이 새끼 재미없는 새끼, 이거. 뭐 하는 거야?
Utzenpine!
야, 니 애야, 니 애. 야, 결혼식 하기, 야, 결혼식이랑 애 생일이랑 똑같다. 그쵸? 대박. 그러면 애 생일 때마다 오늘은 너의 생일이야 이러면서 결혼식이랑, 결혼 기념일이랑 생일이랑 똑같겠다. 그치? 아직 결혼 안 해서 같이 안 가주네. 빨리 가. 애 낳으러 가는 거 맞아, 이거? 야, 역시 일찍 결혼하니까 안 좋아. 결혼을 하고 애를 낳아야지, 이거. 근데 나 야, 집에 간다는데, 데빈? 야, 오늘 결혼식이야, 미친. 진짜 마음에 안 든다, 데빈. 오늘 결혼, 야, 나 지금 지하철 타고 가고 있다고, 애 낳으러, 씨. 야, 애 낳으러 결혼. 야, 어떡해. 아빠가 안 왔어. 남자야, 남자. 대박. 남자. 근데 나 이거 육아 책 안 읽어줬는데, 저거? 근데 나 특성 선택할 수 있대. 대박. 좋은 기분에서 특성도 선택할 수 있어. 이름을 뭐라 하지? 아, 이거 좀 염스톤이잖아. 야, 염 씌워야 돼. 기다려봐. 염, 염스톤이니까, 잠깐만, 데빈이지. 데빈의 대톨. 대톤이, 대돈? 데빈. 데빈의 대. 스톤의 톤인데, 리을로 바꿔서? 아유, 어떡하지? 야, 염대톨. 가자. 기다려봐. 얘 뭐로 하지? 얘 뭐 해주지? 얕은 수면가 하면은 너무 힘들어. 기다려봐. 얘를 뭐로 키울까? 내가 운동하는 애로 키울까? 운동하는 애. 운동가랑 천재 하나 넣어줘. 용감함? 용감함 넣어줄까? 천재 할까? 용감함 할까? 뭐 할까? 얘 운동선수를 키워야겠다. 용감함? 아, 너무 갈리네, 이거. 용감 천재. 가산을 봐봐. 천재. 똑똑하대. 근데 운동하려면은, 봐봐. 직업군에서 발군의 실력을 발휘해 주반에 가서는 이성적인 심이 되게 합니다. 야, 용감한다. 아, 예, 예, 떨린다. 이거 천재. 아, 천재. 아, 천재, 천재, 천재. 애기 태어났다. 우왕. 안경끼. 야, 뺐어. 내가 모르고. 됐다. 깜짝이야. 나 애기 여기 버리고 갈 뻔했어. 요랑 구입하기가 떴네. 야, 육아서적 나 안 읽음 건데, 존나. 근데 나 완전 잠 오는데 나 쓰러질 것 같아. 잠깐만. 젖병 주기 기다려봐.
Abinibawaba.
야, 나 이거 구입 모드 가서 이거 일단은 침대부터 해줘야겠는데? 나 지금 쓰러질 것 같아, 완전. 운동기구 치울게요. 운동기구 치우고, 아싸, 돈. 나이스. 가구. 얼마 차지? 에너지 4. 에너지 4. 근데 난 이게 더 이쁘더라. 남자애니까 파란 거? 아, 여기에 완전 큰 거울이 있네. 이렇게 해주고. <clears throat> 장난감 말고 이거 해줘야 돼. 이거 하면 애기들이 좋아하더라. 이거 벽이 안 나지네. 벽이 너무 거울이 있어가지고. 이쪽으로 얼굴을 보나? 얘가? 그걸 알아야 되는데. 아, 이거 해주면 좋은데, 이거. 거울을 옮기자. 기다려봐요. 이걸 이렇게 하고. 이거를 이렇게. 이것도 되나, 같이? 아이, 거울이 왜 움직여? 이거 움직여야지. 된다. 이렇게 해주면 될 듯? 또 애기용품이 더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와, 이거 짱 귀엽다, 이거. 봐봐. 변기 짱 귀여운데? 거울 팔까? 거울은 뭐, 써봤자 뭐. 요렇게 해야겠다. 그 기저귀 가는, 그 옷 가는 데가 있었는데? 왜 여긴 없는 거 같지? 더 봐야 되나?
어디 갔을까? 왜 없을까, 진짜? 애기 옷 가는 곳이 있었는데. 그건 심즈2였나? 요람 쪽이 없어, 봐봐. 없지. 이거 심포인트 말고 하나 있었는데. 심포인트만 있었네? 변기는 아직 안 사도 돼. 아직 안 자랐잖아. 젖병 주고 있나, 지금? 빨리 가야 될 것 같은데. 나 쓰러질 듯? 나 지금 자야 돼, 여기서.
Vivu.
아, 배 날씬해졌다, 근데. 에이, 결혼도 하기 전에 애가 갑자기 나올 줄 몰랐지, 나는. 내가 상상한 결혼은 임신한 상태에서 결혼식 올리고, 그 다음에 애 낳을 줄 알았는데. 완전 반전. 애기 완전 빨리 달 텐데, 이거. 일어날 것 같은데, 애기. 정말 위험한데. <clears throat> 파티를 내가 언제 열지? 몇 시? 7시? 한참 멀어가지고 컨디션 잘 조절해야겠다. 용변. 자고 일어나서 데토리한테, 데토리 클릭이 안 돼, 왜? 내가 애기 시점으로 했구나. 얘를 기저귀 갈고 젖병도 줘야 되나? 젖병도 주고 밥도 먹어야 되나? 완전 바빠. 야, 벌써 2시야. 잠 잤는데. 잠자는데 벌써 2시. 야, 거울인가? 야, 애 일어났어, 미친. 야, 애기 일어났어. 아, 진짜 엄마는 힘든 거군. 안 돼, 싫어하지 마. 네 애란 말이야. 너 애야.
Lerta.
뱀파이어 됐었어요. 근데 너무 힘들어서 뱀파이어 안 했어.
Bajaja.
뱀파이어 진짜 개 힘들어요. 나 좀 놀아야겠는데? 젖병도 줘라, 빨리.
Boana Fikava. Huh? Kava.
놀아주기. 기저귀 갈았나? 안 갈았는데? 왜 기저귀 안 갈아줬어?
Aza. Falade. <laughs> Kweli. Mujibu. <laughs> Mujibu.
너 한 명이라서 집 사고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Bella. <laughs> Oh.
나 배고파. 1층. 1층 가서 점심 차리기. 제일 비싼 걸로. 눕혔나? 보자, 얘 얼마 정도 잘라나? 야, 왜 용변이 계속 차냐? 원래 기저귀 갈아주면 용변이 다시 올라가는 거 아니에요? 계속 그렇네. 모빌 반대 방향이네. 진짜. 그래봐. 됐다. 두두두. 빨리 밥하고 7시 되면은 되기 전에 샤워 한번 하고 화장실 갔다가 엄청 바쁘네. 이게 뭐야? 또 치워야 되네. 미소 선생님 3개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오늘 결혼식도 있어. 나이스 나이스. 그리고 이것도 이거는 그냥 이렇게 치우고. 다음 이거 하고 위로. 아, 일어났다 또. 야, 애기 일어났다. 야, 미쳤다. 야, 잠깐만, 나 애기한테 가야 돼. 기다려봐. 아, 너무 바빠. <laughs> 미소 선생님 또 3개 고마워요. 애기 잘 안 돌봐주면은 데리고 가.
Oh, Dana Debdo.
보호기관에서. 대박이지.
<laughs>
애기 다시 눕히고
Or Ballerino. Wadwa.
Agag.
샤워해야 돼.
Larga!
예, 축하해줘서 고마워.
Red!
나 좀 바쁘거든? 기다려, 나 샤워 좀 하고, 이거. 나 화장실 갔다가. 매튜도 왔어. 대박 사건. 전화해서 안 오더만. 매튜가 오다니, 대박. 왜 이제 가? 7시인데? 빨리 가서 음식 내와야 돼, 지금. 미쳤어. <laughs> 너무 바빠, 지금. 뱀파이어 왔어, 지금? 내가 뱀파이어도 초대했나봐. 야, 스파게티가 여기 있네. 책 읽기는 개뿔. 애들이랑 인사를 해야지. 애들 어딨지? 모두에게 인사하기. 데빈 어디 있어, 데빈? 데빈이 내 눈에 안 보이나? 데빈을 봐야 되는데. 야, 애기 잠자고 있다. 가지 마라. 야, 잠깐만. 여기 문 잠가야겠어요. 잠시만. 문을 잠가서 못 가게 해야겠어. 여기 문? 아니, 왜, 아, 이거 안 되지? 아, 애기지? 가족, 본인, 가족 구성원만 허용? 됐다. 이러면 돼. 이러면 되죠. 데빈 아직 안 왔나?
Wipta Galona.
Where 데빈? 헐, 사냥당하지 마.
게이트 열기. 데빈 어디 갔지? 데빈!
Kudu Karaso, Mugna Mino Mimpelnak.
아, 얘가 뱀파이어야.
Arf Mibby.
Oh.
Hotuvira.
Nabazine, Blur.
사냥당할 것 같은데? 나 존나 무서운데.